지금 전 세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주 로켓이 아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이 대한민국 누리호의 위력에 경악하고 있습니다. BBC는 발사 직후 한국이 사실상 대륙간 탄도미사일 기술을 확보했다고 긴급 타전했고, 해외 커뮤니티는 저거 ICBM 아니냐며 난리가 났습니다. 우주기술과 미사일 기술의 경계를 무너뜨린 충격적인 분석. 1.5톤을 넘어 3톤까지 싣고 날아가는 괴물 엔진의 정체. 전 세계가 두려워하는 K우주 기술의 소름 돋는 이면을 지금 공개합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제니퍼입니다. NASA에서 15년간 우주 발사체를 분석하는 일을 했죠. 아폴로 프로젝트의 마지막 세대라고 할까요? 우주를 향한 인류의 꿈이 얼마나 위대한지, 그리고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땀과 눈물을 흘렸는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은퇴 후 저는 민간 우주 산업 분석가로 전향했습니다. 스페이스X, 블루오리진 같은 기업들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우주 시대를 지켜보는 게 제 일이 되었죠. 그런데 2025년 11월 27일 밤, 제 스마트폰에 알림이 하나 떴습니다. 한국, 누리호 4차 발사 성공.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한국이 우주 발사체를 쏘아 올린다는 소식은 이미 몇 번 들었으니까요. 하지만 상세 데이터를 받아보고 나서는 의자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이건 그냥 성공이 아니었어요. 제가 NASA에서 본 어떤 발사보다도 인상적이었습니다. 47m 높이의 발사체가 새벽 1시 13분에 불을 뿜으며 하늘로 치솟았어요. 총 200톤이 넘는 거대한 금속 덩어리가 중력을 거스르며 올라가는 모습은 언제 봐도 경이롭습니다. 하지만 제 눈을 사로잡은 건 다른 것이었어요. 바로 탑재 중량이었습니다. 960kg. 거의 1톤에 가까운 위성을 한 번에 쏘아 올린 거죠. 다른 나라들의 첫 발사와 비교해보세요. 소련은 83kg, 미국은 13kg이었습니다. 중국과 북한도 200kg을 넘지 않았어요. 그런데 한국은 첫 실증 위성부터 1톤급이라니. 저는 곧바로 한국 우주 프로그램의 역사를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은 2013년 나로호로 겨우 우주 문턱을 넘었어요. 그것도 러시아의 도움을 받아서 말이죠. 그런데 불과 10년 만에 완전 국산 발사체로 1톤급 위성을 쏘아 올리다니. 이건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닙니다. 한국이 우주 개발에 쏟아부은 열정과 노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주는 증거였어요. 제가 더 놀란 건 이번 발사가 민간 주도였다는 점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는 기업이 발사체 제작과 조립을 총괄했죠. 미국의 스페이스X처럼 말입니다. 정부가 아닌 민간 기업이 우주 발사를 주도한다는 건 우주 산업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의미예요.
뉴스페이스 시대의 도래입니다. 한국은 이 흐름을 정확히 읽고 있었어요. 저는 즉시 BBC와 AP 통신의 보도를 확인했습니다. 한국, 사실상 대륙간 발사체 기술 확보. 아시아 우주 경쟁의 판도 변화. 세계 언론들도 한국의 성공을 주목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머릿속에는 온통 누리호 생각뿐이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앞으로 우주 산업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그 미래가 궁금해서 견딜 수 없었죠. 다음 날 아침, 저는 곧바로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누리호의 상세 비행 데이터를 요청하는 내용이었죠. 제 메일함에 방대한 양의 자료가 도착했어요. PDF 파일만 수십 개였습니다. 저는 커피를 한 잔 타서 책상에 앉았고, 그렇게 데이터 분석에 빠져들었습니다. 첫 페이지를 넘기자마자 눈에 띈 건 엔진 clustering 기술이었어요. 누리호는 75톤급 액체 엔진 4기를 1단에 장착하고 있었습니다. 총 300톤급 추력이죠. 이건 단순히 큰 힘을 내는 게 아니에요. 4개의 엔진이 완벽하게 동기화되어 균형을 맞춰야 합니다. 하나라도 삐끗하면 발사체 전체가 폭발할 수 있어요. 제가 NASA에 있을 때 본 실패 사례만 해도 수십 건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이 어려운 기술을 독자적으로 개발했어요. 저는 엔진 연소 데이터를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점화 후 49초 만에 음속을 돌파했고 1분 지점에서 최대 동압점을 무사히 통과했어요. 최대 동압점이라는 건 로켓이 받는 공기 저항이 가장 큰 지점입니다. 속도는 빠른데 공기 밀도가 높아서 엄청난 압력을 받죠. 여기서 발사체가 견디지 못하면 산산조각 나버립니다. 2009년 한국의 나로호도 이 구간에서 문제를 겪었어요. 하지만 누리호는 달랐습니다. 엔진 출력이 설계 스펙을 정확히 맞추면서도 진동이나 불안정성은 최소화되어 있었어요. 이건 단순히 좋은 엔진이 아닙니다. 완벽한 엔진이죠. 저는 계산기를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현재 누리호가 쏘아 올린 위성은 960kg이었어요. 하지만 엔진 데이터를 보니 여유가 많이 남아 있었습니다. 추력 대비 중량비를 계산해보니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이론적으로 누리호는 3톤까지도 쏘아 올릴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의도적으로 성능을 절반 정도만 사용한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곰곰이 생각해봤습니다. 아, 이건 안전 마진을 확보하기 위한 것이구나. 첫 민간 주도 발사에서 실패하면 안 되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이건 엄청난 가능성을 의미했습니다. 한국은 마음만 먹으면 훨씬 더 무거운 위성을 쏘아 올릴 수 있어요. 군사 정찰위성이나 대형 통신위성도 가능합니다. 제가 특히 주목한 건 페어링 분리였습니다. 페어링이라는 건 발사체 맨 앞을 덮고 있는 덮개예요. 위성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죠.
발사 후 일정 고도에 도달하면 이 덮개를 양쪽으로 벌려서 떨어뜨려야 합니다. 간단해 보이지만 엄청나게 어려운 기술이에요. 2009년 나로호는 바로 이 페어링 분리 실패로 임무가 좌절됐습니다. 한쪽이 분리되지 않아서 위성이 궤도에 진입하지 못했죠. 그런데 누리호는 3분 53초에 페어링을 완벽하게 분리했어요. 양쪽이 정확히 동시에 떨어져 나갔습니다. 저는 비디오를 돌려보며 감탄했습니다. 16년 전의 실패를 완벽하게 극복한 거예요. 4분 30초, 2단 분리, 13분, 고도 600km 도달, 그리고 차세대 중형위성 3호 사출. 모든 과정이 시계처럼 정확했습니다. 저는 데이터 시트를 덮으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우주 개발 후발 주자가 아닙니다. 이들은 선두 그룹에 합류했어요. 이틀 후, 저는 워싱턴의 한 국제 안보 심포지엄에 참석했습니다. 주제는 우주 기술과 국가 안보였어요. 연단에 오른 군사 전문가가 한국의 누리호를 언급하더군요. 한국의 발사 기술은 ICBM 기술과 거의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회의장이 술렁였어요. ICBM, 즉 대륙간 탄도미사일. 이건 핵무기를 실어 나를 수 있는 무기죠. 전문가는 계속 말을 이어갔습니다. 누리호의 추력과 비행 궤적을 분석하면 이론적으로 서울에서 발사해 북미 전역까지 도달 가능합니다. 저는 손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한국이 군사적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보십니까? 전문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요. 한국은 평화적 우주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하지만 기술 자체가 이중 용도를 가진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휴식 시간에 저는 그 전문가와 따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는 흥미로운 점을 지적했어요. 한국은 휴전 국가입니다. 북한과 대치하고 있죠. 우주 기술이 곧 안보와 직결될 수밖에 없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죠. 한국은 정찰위성 5기를 이미 궤도에 올렸어요. 425 프로젝트라고 불리는 이 위성들은 한반도와 인접 지역을 24시간 감시할 수 있습니다. 북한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파악하는 거죠. 그런데 이 위성들은 모두 스페이스X의 팔콘9에 실려 올라갔습니다. 다른 나라 발사체에 의존한 거예요. 하지만 누리호가 성공하면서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이제 한국은 자체 발사 능력을 갖추게 됐어요. 저는 전문가에게 물었습니다. 한국이 누리호를 군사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은 얼마나 됩니까?
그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어요. 가능성은 있지만 현실적으로는 어렵습니다. 한국은 미사일 기술 통제 체제에 가입되어 있고 국제사회의 감시를 받고 있어요. 하지만 억지력 차원에서는 충분히 효과적이죠. 억지력. 그 단어가 제 머릿속에 맴돌았습니다. 한국은 실제로 무기를 만들지 않아도 만들 수 있다는 능력 자체가 무기가 되는 거예요. 북한이나 다른 적대 세력들은 한국의 이런 기술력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심포지엄이 끝나고 호텔로 돌아온 저는 한국의 미사일 프로그램을 조사해봤어요. 현무-5라는 미사일이 눈에 띄었습니다. 세계 최강탄도 미사일 중 하나라고 불리죠. 그리고 이 미사일을 만든 회사가 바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였어요. 누리호를 만든 그 회사 말입니다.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한국은 정말 영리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평화적 우주 개발이라는 명분으로 기술을 축적하면서 동시에 국방력도 강화하는 거죠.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완벽한 전략이었습니다. 며칠 후 BBC 보도를 다시 읽어봤어요. 한국은 우주 기술과 미사일 기술의 경계를 사실상 허물어버렸다. 정확한 표현이었습니다. 한국은 로켓을 쏘면서 동시에 미사일 기술을 검증하고 있었어요. 재진입 기술, 정밀 유도 알고리즘, 고온 내구성 소재. 이 모든 게 우주 발사체에도 미사일에도 필요한 기술들입니다. 저는 노트북을 덮으며 중얼거렸어요. 한국, 정말 대단한 나라야. 제 이메일함은 폭발 직전이었습니다. 전 세계 언론사들이 누리호에 대한 제 분석을 요청했어요. CNN, 로이터, 알자지라까지. 저는 하루에 6건의 인터뷰를 소화해야 했습니다. 첫 인터뷰는 CNN이었어요. 앵커가 물었습니다. 제니퍼, 한국의 누리호 성공이 갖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저는 카메라를 똑바로 보며 대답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사 성공이 아닙니다. 한국이 우주클럽의 정식 회원이 되었다는 선언이에요. 앵커가 눈썹을 치켜 올렸습니다. 우주클럽이요? 네. 자체 발사 능력을 가진 나라는 전 세계에 11개국밖에 없습니다. 한국은 그 11번째가 되었어요. 로이터 통신 인터뷰에서는 더 구체적인 질문이 나왔습니다. 한국의 첫 위성이 1.4톤이라는 게 이례적이라는 평가가 있습니다. 이것이 군사적 의도와 관련이 있습니까? 저는 고개를 저었어요. 오해입니다. 한국은 13개의 위성을 한 번에 쏘아 올렸어요. 메인 위성 1개와 큐브 위성 12개죠. 그래서 총 중량이 무거워 보이는 겁니다. 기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한 번에 13개를 올렸습니까?
효율성 때문입니다. 한 번 발사로 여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으니까요. 이건 스페이스X가 사용하는 방식과 같아요. 알자지라 인터뷰에서는 중동 국가들의 관심에 대해 질문받았습니다. 중동 국가들도 위성 발사를 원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이 시장에 진출할 가능성은 있습니까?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한국은 이미 검증된 기술을 가지고 있어요. 게다가 가격 경쟁력도 갖출 수 있죠. 스페이스X의 대안으로 떠오를 겁니다. 실제로 누리호의 발사 비용은 약 2억 달러 정도로 추정됩니다. 스페이스X보다는 비싸지만 다른 발사 서비스들보다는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기술이 축적될수록 비용은 더 낮아질 겁니다. 일본 NHK와의 인터뷰는 좀 민감했습니다. 일본 기자가 긴장한 표정으로 물었어요. 한국의 발사 기술이 일본을 위협할 수 있습니까? 저는 조심스럽게 답했습니다. 우주 기술은 본질적으로 이중 용도를 가집니다. 하지만 한국은 평화적 목적을 분명히 하고 있어요. 오히려 아시아 국가들이 협력할 기회로 봐야 합니다. 기자는 만족하지 못한 듯 했지만 더 이상 질문하지 않았습니다. 사실 일본도 자체 발사 능력을 가지고 있어요. H-IIA 로켓이 있죠. 하지만 최근 들어 실패가 잦았고 비용도 많이 듭니다. 한국의 성공이 일본에게는 자극이 될 거예요. 중국 CCTV는 인터뷰 요청을 했다가 취소했습니다. 아마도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중국 인터넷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습니다. 저게 민간 기술이라고? 한국이 우리를 따라잡고 있다. 제가 중국어를 할 줄 알았더라면 직접 답변해주고 싶었어요. 한국은 따라잡는 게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개척하고 있다고 말이죠. 인터뷰 마라톤이 끝나고 저는 소파에 쓰러졌습니다. 목이 쉬고 머리가 지끈거렸어요. 하지만 기분은 좋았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을 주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는 그 중심에서 한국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었습니다. NASA 시절, 저는 항상 미국이 최고라고 믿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우주는 한 나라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열정과 기술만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2025년 12월 1일, 저는 휴스턴의 존슨 우주센터를 방문했습니다. NASA의 초청을 받아 아르테미스 프로젝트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였죠. 아르테미스는 인류를 다시 달로 보내는 거대한 계획입니다. 유인 달 착륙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도 이 프로젝트의 서명국입니다. 회의실에는 각국 대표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미국, 캐나다, 일본, 유럽 우주국 대표들이 보였어요. 그리고 한국항공우주연구원 배지를 단 두 명의 엔지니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한 명은 40대 후반으로 보이는 남성이었고, 다른 한 명은 30대 초반의 여성이었어요. 회의가 시작되고 각국 대표들이 자국의 기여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캐나다는 로봇팔 기술을, 일본은 달 탐사선을 제안했어요. 유럽은 거주 모듈 개발을 약속했죠. 그리고 한국 대표의 차례가 왔습니다. 남성 엔지니어가 일어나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어요. 한국은 누리호 발사 성공으로 검증된 발사 기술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달 궤도 화물 수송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화면에 누리호의 사진이 떴습니다. 그는 계속 설명했어요. 또한 우리는 배터리 기술과 반도체 기술에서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달 기지의 전력 시스템과 통신 장비에 기여할 수 있죠. 발표가 끝나고 NASA 대표가 질문했습니다. 한국의 발사 능력은 어느 정도 규모입니까? 여성 엔지니어가 대답했어요. 현재 누리호는 600km 저궤도에 1톤급 payload를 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세대 발사체 개발을 통해 2030년까지 3톤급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저는 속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은 이미 로드맵을 가지고 있었어요. 단계적으로 능력을 키워가는 거죠. NASA 대표가 만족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좋습니다. 한국의 참여를 환영합니다. 휴식 시간에 저는 한국 엔지니어들에게 다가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니퍼입니다. NASA 출신이에요. 남성 엔지니어가 반갑게 악수를 청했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김태훈입니다. 그리고 이쪽은 이수진 박사님이고요. 저는 이수진에게 물었어요. 누리호 개발에 참여하셨나요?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엔진팀에 있었어요. clustering 알고리즘을 담당했죠. 저는 눈이 반짝였습니다. 아, 그 완벽한 동기화를 만든 분이시군요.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이수진이 수줍게 웃었습니다. 과찬이세요. 팀 전체의 노력이었어요. 김태훈이 끼어들었습니다. 제니퍼님, 솔직히 물어봐도 될까요? 우리가 아르테미스에서 얼마나 기여할 수 있을까요? 저는 진지하게 대답했어요. 생각보다 많이 기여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기술력은 이미 검증됐어요. 특히 배터리와 반도체는 달 기지 운영에 필수적이죠. 그리고 발사 능력까지 갖추셨으니 물류 측면에서도 역할을 할 수 있어요. 이수진이 눈을 빛냈습니다. 정말요? 그럼 우리가 달 착륙선 개발에도 참여할 수 있을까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물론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필요해요. 단계적으로 경험을 쌓아야죠. 회의가 끝나고 저는 호텔로 돌아왔습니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한국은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10년 전만 해도 우주 후진국이었는데 이제는 국제협력 프로젝트의 당당한 일원이에요. 아르테미스는 단순히 달에 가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인류가 우주로 진출하는 발판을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은 그 역사적 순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 엔지니어들의 열정적인 눈빛을 떠올렸습니다. 그들은 단순히 일을 하는 게 아니었어요. 꿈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실리콘밸리의 한 투자 컨퍼런스에 참석했습니다. 주제는 우주산업의 미래였어요. 수백 명의 투자자와 기업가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대에 오른 첫 번째 연사는 스페이스X의 전 임원이었어요. 그는 위성 인터넷 시장의 폭발적 성장을 예측했습니다. 2030년까지 전 세계 80억 명이 위성 인터넷에 접속할 것입니다. 시장 규모는 1조 달러를 넘을 거예요. 청중들이 술렁였습니다. 1조 달러. 엄청난 숫자죠. 그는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위성을 궤도에 올리는 비용이 여전히 높아요. 우리는 더 저렴한 발사 수단이 필요합니다. 제 차례가 왔습니다. 저는 무대에 올라 마이크를 잡았어요. 여러분, 한국이라는 나라를 아십니까? 몇몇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은 최근 누리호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우주 산업의 게임을 바꿀 수 있어요. 저는 누리호의 스펙을 설명했습니다. 발사 비용, payload 용량, 신뢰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을 강조했어요. 한국은 민간 기업 주도로 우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방산 기업이지만 동시에 상업 우주 시장을 노리고 있죠. 한 투자자가 손을 들었습니다. 한국이 스페이스X와 경쟁할 수 있다고 보십니까? 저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직접적인 경쟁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틈새 시장을 공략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아시아 지역 위성 발사 서비스 같은 거죠. 스페이스X는 주로 미국과 유럽 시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지리적으로 아시아 중심에 있어요. 중국, 일본, 동남아 국가들이 모두 잠재 고객이죠. 또 다른 투자자가 질문했습니다. 한국의 우주 산업 생태계는 어떻습니까? 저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대기업뿐만 아니라 스타트업들도 뛰어들고 있어요. 위성 제조, 지상국 운영, 데이터 분석 등 다양한 분야에서요. 컨퍼런스가 끝나고 여러 투자자들이 제게 다가왔습니다. 명함을 건네며 한국 우주 기업들에 대한 정보를 요청했어요. 한 벤처 캐피털리스트가 물었습니다. 한국의 어떤 기업에 투자하면 좋을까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가장 확실하죠. 하지만 상장 기업이라 접근이 쉽지 않을 겁니다. 대신 협력 업체들을 찾아보세요. 부품 공급사, 소프트웨어 개발사 같은 곳들이요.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노트에 뭔가를 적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온 저는 노트북을 열고 한국 우주 산업을 더 조사했습니다. 쿼터니언, 코스모웍스, 한국전자통신연구원, 수많은 기업과 연구소들이 우주 개발에 뛰어들고 있었어요. 큐브 위성만 해도 12개 기업과 대학이 참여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정부 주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생태계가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발사체를 쏘는 게 목표가 아니에요. 우주 산업 전체를 키우려는 거죠. 위성 제조부터 발사, 운영, 데이터 활용까지 완전한 value chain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2025년 12월 3일, 저는 제 사무실에 앉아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고 있었습니다. 제목은 한국 우주 산업의 게임 체인저였어요. 지난 몇 주간의 조사와 분석을 모두 담은 보고서였죠. 첫 페이지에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누리호 성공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가 아니다. 이것은 전 세계 우주 산업의 판도를 바꿀 신호탄이다. 저는 키보드를 두드리며 계속 썼습니다. 한국은 세 가지 강점을 가지고 있다. 첫째, 검증된 기술력. 둘째, 민간 주도의 유연성. 셋째, 강력한 산업 생태계. 각 항목마다 구체적인 데이터를 첨부했어요. 기술력 부분에서는 엔진 clustering, 페어링 분리, 정밀 유도를 강조했습니다. 민간 주도 부분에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역할과 뉴스페이스 전략을 설명했어요. 그리고 생태계 부분에서는 수십 개 기업과 대학의 참여를 정리했습니다. 저는 다음 단락을 썼습니다. 한국의 우주 개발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그리고 2030년대에는 차세대 발사체와 재사용 로켓이 등장할 것이다. 재사용 로켓. 이게 핵심입니다. 스페이스X가 혁명을 일으킨 바로 그 기술이죠. 한국도 이 기술을 개발하고 있어요. 저는 블루오리진의 뉴글렌 착륙 영상을 다시 봤습니다. 98m 높이의 로켓이 하늘에서 내려와 정확히 착륙대에 앉는 장면. 언제 봐도 경이롭습니다. 한국도 곧 이런 장면을 만들어낼 거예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이미 재진입 기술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각도를 낮춰 대기권으로 재진입하는 실험 말이죠. 이건 재사용 로켓의 핵심 기술입니다. 저는 보고서에 썼습니다. 한국이 재사용 로켓을 개발하면 발사 비용은 현재의 10분의 1로 줄어들 것이다. 그렇게 되면 위성 발사 시장에서 가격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다. 다음 챕터에서는 KGPS 프로젝트를 다뤘습니다. 한국형 위성 항법 시스템. 2029년 첫 위성 발사, 2035년 완성이 목표예요. 저는 GPS의 중요성을 설명했습니다. GPS는 단순한 내비게이션이 아니다. 물류, 금융, 통신, 국방 모든 분야의 기반 인프라다. 자체 GPS를 보유한 나라는 전 세계에 6개국뿐이다. 한국은 7번째가 될 것이다. 저는 상상했습니다. 2035년 한국인들이 KGPS를 사용하는 모습을, 센티미터급 정밀도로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는 모습을. 그건 단순히 편리한 게 아니에요. 자율주행차, 드론 배송, 정밀 농업, 모든 미래 산업의 토대가 됩니다. 마지막 챕터에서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우주 개발의 방관자가 아니다. 그들은 무대의 중심으로 걸어 나왔다. 누리호는 시작일 뿐이다. 앞으로 10년, 20년 후 한국이 어떤 모습일지 세계는 주목하고 있다. 저는 보고서를 저장하고 인쇄했습니다. 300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이었어요. 하지만 한국의 이야기를 담기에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맑은 하늘 위로 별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그 별들 사이 어딘가에 한국의 위성들이 떠 있습니다. 지구를 돌며 데이터를 보내고 오로라를 관측하고 줄기세포를 배양하는 위성들. 저는 웃음이 났습니다. NASA에서 15년을 일하면서도 이렇게 흥분된 적은 없었어요. 한국이라는 나라가 제게 새로운 열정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우주는 무한합니다. 그리고 그 무한한 공간에 한국도 자리를 잡았어요. 저는 노트북을 닫으며 중얼거렸습니다. 한국, 당신들은 게임 체인저예요. 세계는 이제 당신들을 주목할 겁니다. 그리고 저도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제 책상 위에는 누리호 발사 사진이 액자에 담겨 있었습니다. 불길을 뿜으며 하늘로 치솟는 그 모습. 저는 그 사진을 보며 확신했습니다. 한국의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다고.